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 THR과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EOCR의 사용 원리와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두 가지 장치를 사용하는 이유가 뭘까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과부하를 방지하기 위한 거겠죠. 그렇다면 어디에 과부하를 방지하느냐? 주로 보면 전동기에 많이 사용을 해요. 물론 전동기 이외에도 여러 장치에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그냥 전동기만 가지고 예를 들었을 때 왜 과부하를 방지해 줘야 되느냐? 이런 거죠. 과부하가 걸리게 되면은 그 전동기의 동력 소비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동력 소비량이 늘어나게 되면 결국은 전류의 양이 늘어나는 거죠. 전류의 양이 늘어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돼? 줄의 법칙에 의해서 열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 열이 너무 많이 발생하면 어떻게 되죠? 전동기 내부의 코일이 타버리겠죠. 그러면 결국은 전동기가 망가지게 되는 것이고, 이 전동기는 냉동장치로 치면 어디에 있어? 압축기 내부 혹은 개방식 압축기 같은 경우는 결국은 압축기 외부에 있지만 모터 안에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 모터가 타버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압축기가 고장난다라고 보는 것이고, 압축기가 냉동장치 중에서는 가격이 가장 비싼 편에 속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런 과부하 방지 장치를 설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THR이나 EOCR이나 둘 다 magnetic contact MC에 부착을 해서 과부하가 걸리게 되면 요 두 녀석이 작동을 해서 주전원을 차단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녀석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그리고 원리를 알고 그 차이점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 서머 릴레이라고 합니다. 서머가 뭐야? 열을 나타내요. 그래서 열동형 계전기 서머 릴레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서머의 TH, 릴레이의 R을 따서 THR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 THR 같은 경우는 온도 변화에 따라 움직이는 계전기로 장치 내부 가열 코일에 흐르는 전류로 bimetal을 가열하고 전류량에 따라 bimetal이 변이하는 것을 이용하여 접점을 개폐하여 과부하를 방지하는 계전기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읽어만 봐가지고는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A 그림 한번 볼게요. 여기 A 그림 한번 보면은 여기 보시면 가열 코일이라는 게 존재해요. 사실상 뭐 딱 대놓고 가열 코일이다 라고 부르진 않고요. 그냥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코일이에요. 그래서 이 코일의 기본적인 설정 전류, 그래서 우리가 통상 전동기에서 사용하는 기본 전류량이 흐른다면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근데 이 가열 코일에 어떤 이상현상이 발생해서 과전류가 흘렀다.
이 과전류가 흐르게 되면 어떻게 된다라고 했죠? 열량이 높아진다. 열량이 높아지면 어떻게 돼? 온도도 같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 bimetal이 어떻게 되느냐? 자, 요 전선을 bimetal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래서 이 bimetal이 가열하게 되면 이렇게 쭉 팽창하게 돼요. 팽창하는 원리를 이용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 bimetal은 어디에 설치가 되어 있느냐? 여기 우측에 보시면 요 녀석이 THR 내부 회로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기에 bimetal이라고 써져 있죠. 이 bimetal이 이렇게 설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길다란하게 설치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이제 코일이 감겨 있는 거야. 그래서 이 bimetal에 감겨 있는 코일을 편의상 가열 코일이라고 부르는 것 뿐이지 마찬가지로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코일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코일을 감아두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1번, 5번 상 그리고 2번, 6번 상인데 어쨌든 전류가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통과를 하게 됩니다. 이때 이 전류가 통과하는데 예를 들어 이쪽에 인입선에 과전류가 흘렀어. 그러면 이 과전류가 흐르면 어떻게 될까? 여기 안에 있던 bimetal이, 여기 bimetal이 이렇게 팽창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팽창해요. 그래서 이 bimetal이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팽창을 하는 겁니다. 뒤쪽으로 팽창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 연결봉 보이시죠? 이 연결봉이 이쪽으로 움직여요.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지. 그러면 연결봉이 어디에 있느냐? 처음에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봉이 최초에는 여기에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연결봉이 이렇게 있다가 과전류가 흘러서 열을 받은 거지. bimetal이 열을 받아서 이 연결봉을 탁 당겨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탁 당겨 버리면 어떻게 될까? 여기 점선으로 표시된 접점 보이시죠? 이렇게 연결돼 있다가 이 연결봉을 당기면 이렇게 탁 열려 버리는 거겠죠. 열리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처음에는 여기 접점이 붙어 있었는데 과전류가 흐르니까 접점이 툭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전동기의 전원을 차단을 탁 시켜버리는 겁니다. 요게 THR의 기본적인 원리예요. 그렇다면 가장 주된 원리가 뭐다? 이 전류량에 따라 bimetal이 변이하는 것을 이용한다. 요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bimetal이 팽창하면서 연결봉을 움직이고 접점을 개방시키면서 탁 떨어뜨려 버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탁 열리면서 여기 복귀 버튼이란 게 있어요. 요게 최초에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가 이게 움직이면서 연결봉이 딱 떨어져 나가면서 복귀 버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탁 열려버립니다. 탁 열려버려요. 그리고 이때 수동 상태라면 지 혼자 복귀되지는 않습니다. 복귀가 돼야지 접점이 돌아오면서 운전이 개시가 되는데 이 수동 상태라면 복귀가 안 돼요. 왜 수동 상태에서는 복귀가 안 되겠을까?
당연히 과부하 걸렸으니까 장치에 어디 이상이 생긴 거겠죠. 과부하 걸리는 가장 큰 이유는 뭐예요? 냉동기라고 쳤을 때는 불응축가스가 많을 때 응축 압력이 증가해서, 그리고 플래시가스가 많을 때 압축비가 증가해서, 그리고 압축비가 증가하면은 이제 연쇄적으로 윤활유가 탄화 열화되면서 탄화 열화된 찌끄러기가 냉동기 순환계통을 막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과부하 걸리고 동력 소비량이 늘어나고, 동력 소비량이 늘어나는 만큼 과전류가 흐를 것이고 과부하로 이어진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결국은 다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현상들인데, 뭐 어쨌든 이렇게 과부하 걸렸다, 과전류가 흘렀다 라는 거는 뭔가 장치에 이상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운전자가 네가 확인해봐라, 확인해보고 이제 조치가 취해졌으면 이 수동 복귀 버튼을 눌러서 수동 복귀 시켜라, 그리고 이제 재운전을 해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THR을 다시 한번 볼까요? THR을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 HA라고 적혀 있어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H라고 적혀 있고 여기는 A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 H가 핸들, A가 오토예요. 그래서 지금은 핸들에 놓여 있는 상태거든요. 핸들로 놓여 있는 상태라서 예를 들어 과부하 걸렸어. 트립 걸리죠. 트립 걸렸을 때 얘가 자동 복귀 안 돼요. 근데 만약에 얘를 오토로 돌리잖아요. 자, 얘를 오토로 한번 돌려볼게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오토로 돌리시면 돼요. 여기 화살표 있거든요. 그래서 오토로 돌린 상태에서는 트립 걸려도요. 트립 걸렸다가 내려가. 자동 복귀지, 자동 복귀. 이렇게 트립 걸렸다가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별다른 이유가 없다면 웬만하면 수동 복귀로 설정해 놓는 게 맞겠죠. 그래야지 과부하 걸리면 우리가 점검을 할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여기 좌측편에 보시면 요게 이제 전류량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류량을 세팅해 놓으면은 그 전류량, 과전류가 흘렀을 때, 그 이상 과전류가 흘렀을 때 과부하라고 인식하고 이제 bimetal에 의해서 접점을 개방시켜 버리겠죠. 그래서 개방시키면서 운전을 차단시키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THR이에요. 그래서 THR, 요게 뭐다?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다. 안에는 bimetal이 들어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접점 같은 경우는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왼쪽에 두 개가 NC, 그래서 B접점입니다. 요게 NC라고 표시가 돼요. 그래서 요 녀석이 B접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우측에 두 접점이 NO라고 돼 있어요. 요게 A 접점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C 접점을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묶으시면 되죠. 묶으면 요거 두 개가 C 접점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묶으셔도 되죠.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묶으셔도 어쨌든 AB 접점 둘 중 한 개씩만 묶으면은 그게 C 접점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필요에 맞게끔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 교보재인데 낙서해서 혼날란가? <laughs> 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접점이 NC, 요 두 개 접점이 NO니까 사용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 밑에 보면 뭐 T1, T2, T3라고 돼 있는데 요게 <clears throat> 우리가 흔히 그 삼상 들어오잖아요. 삼상 들어오고 나오는데 들어오는 인입선을 예를 들어서 RST라고 하고 나가는 선을 UVW라고 한다면 여기 밑에 있는 게 UVW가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는 이제 여기는 안 적혀 있는데 보통 L1, L2, L3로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 세 가지는 MC 쪽에 설치를 하게 됩니다. MC 쪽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게 돼요. 어쨌든 요 밑에 세 접점은 UVW, 이제 나가는 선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개 선 중에 요 회로도상 보면은 이 두 개의 접점에 과전류가 흘렀을 때, 온도가 올라갔을 때 bimetal이 탁 열리면서 결국은 차단을 시키는 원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게 기본적인 THR의 원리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한번 보겠습니다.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는 읽어보면 설정값 이상의 전류가 흐를 때 설정 전류 및 시간에 의해 접점의 동작을 차단시켜 과부하 보호에 사용하는 계전기로 반도체 무접점 릴레이를 사용하며 반응 속도가 빠르고 조절이 가능하며 접점의 수명이 길고 가벼워 미세한 전류에도 반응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중요한 걸 일단 표시를 해드릴게요. 전류 및 시간에 의해 접점이 동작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반도체 무접점 릴레이로 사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EOCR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 EOCR 같은 경우는 일렉트릭 전자식이다라는 거죠. 전자식이기 때문에 뭐예요? 요 반도체 무접점 릴레이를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즉, 이 안에는 반도체 소자가 들어있다라는 거고요. 반도체 소자가 들어있는 이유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게 THR인데, 요 녀석은 이제 반도체 무접점 릴레이라면 이 THR 같은 경우는 유접점 릴레이입니다. 그래서 이 유접점 릴레이라는 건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눈으로 볼 수 있냐 못 보냐 이 차이예요. 유접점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무접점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유접점이 시퀀스 회로죠. 시퀀스 회로 우리 릴레이 투명한 거 딱 보면요, 전원 들어가기 전에 붙어 있다가 전원 들어가면 B접점 같은 경우는 탁 떨어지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A접점 같은 경우는 탁 붙는 게 보여요. 눈으로 확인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 THR 같은 경우도 우리가 커버로 씌워놔서 그렇지 커버를 빼고 예를 들어 이게 투명한 거다. 그럼 내부에 접점이 움직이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EOCR 같은 경우는 반도체 소자로 돼 있기 때문에 내부에 반도체 판이 들어있지 이 반도체가 움직인다? 이 눈으로 확인이 안 돼요. 그래서 모든 반도체 소자는 눈으로 확인이 안 되는 무접점 릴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안에 반도체가 일단 들어있고요. 반도체가 들어있는 이유는, 자, 여기 보시면 두 가지 설정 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게 로드 암페어라고 써져 있어요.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게 암페어 조절 핸들이에요.
그러면 이건 결국 뭐야? 전류량을 조절하는 거겠지. 그래서 과부하되는 전류량을 조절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O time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O time도 있고 D time도 있고 이런데 그런 거는 여기서 중요하지 않고요. 일단 타임이란 건 뭐예요? 시간이지, 시간. 그래서 요거는 시간을 조절하는 핸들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EOCR 같은 경우는 전류량과 시간을 동시에 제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전류 및 시간에 의해 접점의 동작을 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면은 요런 거예요. 우리가 전동기 같은 경우는 최초에 기동시킬 때 기동전류, 즉 시동전류라는 게 걸리죠. 그래서 시동전류는 순간적으로 팍 치고 올라갔다 내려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전류량만 너무 낮게 설정한 상태에서 기동을 해버리면 어떻게 돼? 시동전류가 팍 치고 올라올 때 끊어져 버릴 거 아니야. 그래서 시동전류가 대략 한 10초 정도 걸린다. 그러면 요 녀석을 10초로 이렇게 세팅을 해 놓는 겁니다. 그러면 그 과전류가 딱 흐르더라도 10초 동안은 요 녀석은 시동전류다 이렇게 인식하고 10초 후에 이제 다시 원래 전류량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10초 동안은 끊지 말고 좀 기다려봐라, 요런 겁니다. 그래서 요 EOCR 같은 경우는 암페어 조절 핸들과 이 시간 조절 핸들이 두 개가 존재하는 것이고, 이 두 개를 동시에 제어해야 되기 때문에 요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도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A1, A2라는 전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A1, A2라는 이렇게 이제 전원 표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EOCR 같은 경우는 THR과 차이점이 있다면 일단 전원이 있다는 거. THR 같은 경우는 그냥 열에 의해서 탁 열리는 것밖에 없잖아요. 굳이 전원이 인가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요 EOCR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어요? 반도체 무접점 릴레이를 사용하고 반도체 무접점 릴레이에 의해서 이 전류와 시간을 제어하다 보니까 요런 요 녀석보다는 좀 복잡한 회로죠. 복잡한 회로를 동작시키기 위한, 반도체를 동작시키기 위한 전원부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 하나 나왔죠. 뭐예요? 전원이 있고 없고. 그리고 EOCR 같은 경우도 접점이 있습니다. 접점이 어떻게 생겼냐 하면은 95, 96, 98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는 이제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떨어져 있고요. 이 접점 표시가 된 게 아니에요. 제가 그리다 보니까 잘못 그린 건데 요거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얘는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개의 접점, 그래서 B접점만 필요할 때는 95, 96을 쓰는 거고요. 예를 들어 C접점이 필요하다. 그러면 95를 C접점으로 쓰고 96은 붙어 있으니까 B접점이고, 그리고 95, 98 요거 떨어져 있다라고 했죠. 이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98은 A접점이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사용 용도에 맞게 나는 B접점만 쓸 거다면 95, 96 쓰는 거고, 나는 C, A, B가 다 필요하다 그러면 95가 C 접점이 되는 거죠. common이죠. 그리고 96이 B, 98이 A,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접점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전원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게 EOCR이고, THR 같은 경우는 접점이 N, C, N, O 이렇게 총 이제 두 접점인데, 뭐 우리가 단자대만 봤을 때는 총 4개가 있는 거죠. 단자대만 봤을 때는 4개가 있고, 그리고 밑에는 똑같습니다. T1, T2, T3라고 해서 U, V, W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 세 개에 L1, L2, L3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magnetic contact MC 쪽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두 가지 차이점 이제는 아시겠죠? THR 같은 경우는 전원이 없고 EOCR은 전원이 있고, 그리고 THR 같은 경우는 전류만 조정할 수 있고, 그리고 EOCR 같은 경우는 전류와 시간을 조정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EOCR도 마찬가지 테스트 있습니다. 테스트 할 수 있고요. THR은 요게 테스트였죠. 이렇게 테스트 하는 거고, 그리고 요 리셋 버튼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좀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에 이제 동영상 문제에서 이런 것들 차이점 이제 구분하는 거 문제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제가 보여드린 모델만 문제에 출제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THR도 이렇게 생겼지만 모델에 따라서 약간 생김새가 다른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EOCR도 마찬가지 요 모델에 따라서 생김새가 조금씩 다른 녀석들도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검색하셔서 여러 가지 모델을 보고 시험장에 가시는 거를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HR과 EOCR의 사용 원리와 그 차이점, 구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